여사님 살고 계신 지역이 어디세요?
거주지는 서울이에요.
우리 여사님 몇 년생이에요?
67년생이에요.
67 년생이시고 근데 말투가 쪼끔 우리랑 쪼끔 다른 것 같은데 여사님.
네.
어디 음.
저 탈북자잖아요.
아 그래요? 저는 알지만 우리 선생님들은 모르니까.
예, 북한 사람이에요. 네, 북한 사람이에요.
<laughs> 아 그래요?
네.
북한에서 언제 오셨어요, 여사님?
제가 14년도에 왔어요.
14 년?
네.
그러면 한 10년 정도 됐네요.
그쵸. 10년도 됐죠.
그러면 그때 오셔 가지고 많은 일을 하셨을 텐데.
그쵸. 제가 기본 일한 거는 그 건설 현장 노가다.
네. 어디서 여기서요?
예, 한국에 들어와서.
남한에 오셔서?
예, 여기서 한 2년 했고, 그다음에 예, 노가다 일이 너무 힘드니까, 예, 그래 좀 쉬다가, 그저 시골 쪽에 다니며 일했어요.
와. 2 년 동안요? 오. 힘들죠. 세상에 대단하세요. 네. 예. 아 시골에 일당 받고 어디 가서 일하는 거 그것도 만만치는 않은데.
네,
그래도 그거 아 그건 노가다보다는 나아요?
노가다보다 낫죠. 그쵸? 그리고 시골에 가 일하면 공기도 좋잖아요.
그렇게도 몇 년 하셨고. 맞아요. 공기는 좋긴 해.
네, 그쵸.
맞아요. 그러면은 지금은 뭐 일하고 있는 게 있어요?
지금은 제가 이번에 일하려고 자격증 땄거든요.
네. 네.
움직이지 못하는 장애인들 밥도 해주고 청소도 해주고 그런 자격증 땄거든요.
네네. 아. 대단하세요. 와.
네, 그래갖고 그거 하려고 이번에 예, 면접 다 보고 했는데 지금 자리가 없어서 놀고 있어요.
네. 준비하고 있고요? 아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네요.
네.
그러고 계시고. 우리 여사님 그런데 자녀는 몇 명 있어요?
아, 중국에 3명이 있어요.
네. 중국에 3 명 있어요?
예,
그러면은 우리 여기 한국에는 없고요.
없어요. 예,
자녀가 그러면 중국에 3 명 있으면 여기 한국에 들어올 계획은 어때요?
안 온대요.
안 온대요?
예, 가놓고 중국말만 하잖아요.
<laughs> 엄마 아 한국말을 전혀 못해요?
한국말은 못해요. 한족이라.
아 그래요. 어 한족은 못하지.
예, 그러니까, 예, 여기를 안 오려고 하거든요.
아. 안 오려고 해요? 그러면 우리 여사님은 그러면 이제 우리 여기 완전히 자리를 잡아서 좋은 선생님 만나면 어디 안 가고 다시 중국이나 어디 안 가고 여기 자리 잡은 거예요?
예. 아이, 중국에는 안 가려고요.
아이 안 갈 거예요? <laughs> 여기 자리 잡은 거예요.
예, 예.
약속했어요.
어, 그쵸.
어 그쵸.
당연히죠.
맞아요. 그러면 우리 여사님 그 사별하셨어요, 이혼하셨어요?
예. 아, 저는 호적상 미연.
오.
혼인신고 안 하고 중국에서는 우리네는 국적이 없으니까 혼인신고 뭐 올래요. 이 신랑인들로 국적 올렸죠.
아 그러면 신랑이 그 전 남편이 중국 사람이었어요?
네, 한족이에요.
한족이었어요?
예, 그쵸.
오 그래요?
예.
그 우리 여사님 건강은 어때요, 지금?
저는 건강해 아무 아픈 데도 없고 아직까지는 병원에 가 못 봤어요.
문제 없다 그죠?
예. 예.
네. 그러면 가끔 기분 좋을 때 우리 좀 맥주 한 잔 하고 담배도 한 대 피고 할까?
아니,
어때요?
그런 거는 못 해요.
<laughs> 못 하시고.
예.
그러면 종교는 있어요?
종교는 없어요. 예. 네.
음. 우리 여사님 키하고 몸무게는 어떻게 돼요?
키는 그저 1m 50, 그다음에 무게는 50kg 정도.
음. 음. 50. 네. <laughs> 무게는 50kg 정도.
예, 키로.
150 에 50kg 정도.
예.
어 그래요.
예.
그러면 우리 여사님 얼굴 같은 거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예.
우리가 좀 궁금한데. 네.
얼굴이 그저 잘생기지도 완전 잘생긴 척도 아니고 그죠.
예.
예.
아 보통?
밉지도 않고 예, 그저 보통.
예. 그냥 수수하니 보통 남들만큼 보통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우리 여사님 성격은 어떤 편이에요?
아, 성격은 저는 착해요.
네. 착한 건 저도 착하지. 그거 말고 다른 거 더 궁금한 거는 화가 났을 때는 어떻고?
<laughs> 음, 예. 화가 났을 때는 야, 니 뭐를 때문에 나를 어떻게 했다 이렇게 탁 앞에서 그저 탁 말하는 성격이고.
네. <laughs> 뒤에 꽁해 있진 않고 대놓고 시원하게 말하는 성격이고.
예, 예.
네네.
그리고 그게 끝나면 또 풀어줘요.
네. 아 깔끔하게 뒤끝은 없는 성격이네요.
예, 예, 예.
그러면 우리 선생님이 좀 화가 나 있거나 삐져 있거나 그러면 애교 좀 부려 가지고 선생님 좀 화 좀 풀어 줘야지. 우리 한번 애교 한번 부려 봐요. 어떻게 우리 여사님이 애교 부리는 거 상상이 안 되네. 해 봐요. 어떻게 애교 부릴까요?
<laughs> 아, 술 먹고 날 보고 뭐 예를 들어서 이씨 했다면 술을 먹으면 남자들은 항상 그 말 하잖아요.
남자 친구 앞에. 네. 어. <laughs> 안 그래요. 술 먹어도 그렇게 욕 안 해.
아이, 아이 그러는 사람 있어요.
아 그 아니 근데 내가 말하는 거는 그런 상황 말고 쪼끔 삐져 있어 우리 여사님이.
네. 네.
아 선생님이 삐져 있을 때는 풀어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애교를 부려야지. 여사님 어떻게 애교 부릴 거예요?
<laughs> 저는 그저 자기야 그래 왜 하면 자기 날 풀어줘야지.
응. 응.
그래 왜 풀어줘 하면 자기 난 자기 날 싫어?
<laughs> 저기
그러면서 애교 부려가지고
코맹맹이 소리 할 거예요? "저기 나 싫어." 이렇게 할 거예요?
아 하면서 하면 애교 부려야죠 뭐.
<laughs> 아이. <laughs> 그렇게 애교 부려야 돼요. 너무 목소리 크게 강하게 이렇게 하면 우리 선생님들 싫어해.
네, 그렇죠. 맞아요.
부드러운 여자 좋아해요.
예, 예, 그래요.
그러니까 선생님한테 애교도 살살 부려야 돼요.
그리고 그쵸.
아 맞아요.
그러면 우리 여사님 데이트할 때 남자친구랑 할 때 '아 난 이렇게 한번 데이트해 보고 싶었다.' 남들 데이트하는 거 보고 부러웠던 거 혹시 어떤 게 있어요?
그저 예, 남편분이야 우리 오늘이 뭐 등산 가자 하면 등산 알았어요 하고 같이 다니고 김밥 싸가지고 그다음에 뭐 과일을 조금 사가나 오렌지나 가져가고 예 그다음에 예 뭐 주스 좋아하면 주스 조금 가지고 가고 그리고 또 산에 가서 밥 먹으면 더 맛있어요.
그래요? 네. 어 맞아, 맞아. 시원한 그죠. 맞아요. 우리 선생님은 그럼요.
집에서 먹는 것보다 더 맛있어.
훨씬 꿀맛이에요.
꿀맛이에요.
"아유 우리 이쁜이가 이렇게 정성 들여서 싸 왔구나."
응, 그쵸.
그럴 거예요, 선생님이.
예, 그 꿀맛이죠. 그리고 또 한 분이 더 있다는 게 밥이가 더 맛있죠.
<laughs> 맞아요.
음.
<laughs> 너무 맛있어요. 그렇게 등산도 해 보고 할 거 너무 많겠어요, 선생님 만나면.
그쵸. 네.
그쵸?
진짜 예 진짜 해 보고 싶은 거 다 해 보고 싶.
우리 여사님 그러면 선생님 위해서 내가 자신 있게 제일 잘해 줄 수 있는 건 어떤 거 잘해 줄 수 있어요?
아 저는 뭐 해 달란 거 다 해줄 수 있어요. 마사지 해 달라면 마사지 해 주고 뭐 반찬 같은 거 김치찌개 해 달라면 김치찌개도 해줄 수도 있고 다 할 수 있어요.
어 그래요?
예.
요리 솜씨도 쪼끔 있고.
네.
그래요. 제일 자신 있는 요리가 뭐예요?
예. 김치찌개하고 코다리찜.
네. 코다리찜 이런 거는 어려울 텐데요.
아 그게 난 제일 하기가 허해요.
아 그래요?
그다음에 예 그다음에는 간도 저는 딱 맞게끔 다 해 줘요.
네.
그러니까 여기 공원에서도 내가 보고 다 요리해 달라고 하거든요.
음.
근데
공원에서 누가 여사님한테 해 달래요?
아 여기 그 나이 드신 분들이 의자에 앉잖아요.
아 어르신들이.
예. 아 의자에 앉아 있으면 근데 그래 그 어르신 보고 그래서 "어르신 여기는 안 되니까 내 집에 들어가서 끓여다 드릴게요."
아 그래요?
그랬거든요.
아이고 착해라.
그래 갖고 라면에다가 그 콩나물 이어서 공원에 가서 그릇에다 한 그릇 다 담아줬거든요.
음. 네. 아 그래요. 어. 아이고 세상에.
맛있게 먹었다고 막 너무 그러더라고요.
음. 음.
그 내가 이런 봉사도 좀 많이 해요.
아 그러네요.
예. 봉사도 많이 하고.
어 네네.
예. 그래.
그러면 우리 여사님 지금은 하는 일이 없죠?
네.
기다리고 계시는 거죠, 일자리를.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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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동안에 돈은 좀 모아 놨어요?
네.
어때요? 한번 봐요. 보따리 좀 풀어놔 보세요, 여사님.
<laughs> 돈이 어디 있겠어요.
<laughs>
수급비 쪼끔씩 나오고 알바비에서 쪼끔씩 10만 원씩 그것도 뭐 한 매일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왜요? 응. 음.
며칠씩 하고 또 안 하고 하니까 벌지 못해가 그동안은 그 돈을 써야 되잖아요. 수급비 무슨 도대체 62만 원 갖고 어디다 팔겠어요.
아. 1 달에 620,000 원 나와요, 수급비가?
예. 예.
그거랑 좀 틈틈이 알바하고 그 돈으로 하긴 생활하고 나면
예. 그걸로 그쵸. 지금 일 안 하니까 그걸로 쪼끔씩 그래서 살잖아요.
음.
그러니까 못 주지는 못하죠.
하긴 돈은 모으기는 쉽지 않겠다.
예.
그쵸?
그쵸. 그쵸.
우리 여사님 어떤 남자친구 찾고 있는지 '이런 남자였으면 좋겠다.' 하는 거 있으면 얘기해 보세요.
아, 저는 남자분 착한 거, 술이나 그런 거 먹고 예민해도 이제 무슨 예를 들어 내 씨 한 것처럼 요구하지 말고 그저 예, 예.
네. 아, 욕을 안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저 우리 둘이 응?
네.
뭐 있으면 서로 응? 의논해 가지고 응.
네.
그렇게 해서 맞춰서 살면 좋겠어요. 그런 사람 저는 요구해요.
아. 욕하지 말고.
저도 재산이 없으니까 재산에는 안 바라요.
근데 아, 저 재산은 안 많아도 되는데 혹시 우리 여사님 그 좀 선생님 막 욕하고 거칠고 그런 사람 만난 적이 있어요?
예. 아, 제가 북한에 있을 때 제 아버지 그랬죠.
아, 친정아버지가?
예. 제가 엄마가 나를 놓고 보름 만에 도망갔거든요.
아. 네. 네. 아, 아버지가 자꾸 욕하고 때리고 하셨나 보다.
그런 예. 그래 갖고 제가 할머니 손에서 자라다 왔거든요.
아, 네. 아이고.
그래 할머니 내 19살에 돌아갔어요.
그래요? 아.
그러고 나서 계속 아빠하고 살면서 아빠가 나를 매일 그저 농사일하고 들어오면은 욕을 하고 막 응?
네.
막 그릇 막 집어 던지고 막 쟤네 그랬어요, 저하고.
네. 아.
아버지 술을 먹으면 맨날 그러고 하니까 아, 술 먹은 사람은 진짜
그러니까 우리 여사님이 술 안 먹었으면 좋겠고 욕 안 하고 폭력 같은 거 없었으면 좋겠고 그냥 쪼끔 마음이 따뜻하고 다정하고 착한 사람이면 그래서 착한 사람을 찾는 거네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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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고 우리 여사님하고 인제 서로 돈은 안 많아도 되니까 서로 의지하고 아 그렇게 알콩달콩 사실 분이면 좋겠다.
그쵸. 예.
그쵸?
예. 그리고 시골 사람이라면 같이 농사져서 돈은 있다가도 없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또 다른 거. 네. 네.
그러니까 뭐 같이 농사져 가지고 팔아서 먹고 살고.
네. 아, 시골 사람도 괜찮아요, 여사님?
아, 저는 시골 사람이면 더 좋죠, 뭐.
아, 그러면 시골 선생님이면 더 좋겠다. 그쵸?
예.
음. 그러면 우리 여사님은 선생님 나이가 우리 여사님 나이에서 위로는 몇 살 밑으로는 몇 살 차이 났으면 좋겠어요?
네. 밑으로는 그저 두세 살이면 괜찮고, 예.
예. 2-3 살? 네, 위로는요?
위에로는 그저 한 5살까지는 괜찮아요.
5 살까지는 괜찮아요?
네.
음. 5 살보다가 좀 한 7-8 살이면 어떡해요?
우리 중국 저 본 남편이가 내하고 7살 차이거든요.
너무 아, 그럼 싫어요?
예.
7-8 살 차이는 너무 나서 싫고 한 5 살 정도까지만?
예. 네. 예.
네.
그리고 우리 저 중국 신랑도 술만 먹으면 세게 때렸어요, 저를.
네.
그래 갖고 겨울에도 막 밖에 나가 있고 내미 집에 오양가에 막 자고 그랬댔어요.
아이고. 도망가 있고?
예.
아이고 속상해. 왜 그랬어. 아이고 우리 여사님 참.
술만 먹으면 그래요. 그래 가지고 아, 나 술 먹고 선 지금 하는 사람 진짜 싫어요.
아이고. 너무 싫어요.
아.
그럼요. 우리 아무리 그래도 뭔 일이 있어도 서로 그런 거 폭력은 절대 안 돼요.
그쵸.
아유 네.
내가 북한에서도 엄마 없이 살았는데 중국에 와서도 그렇게 매일 막 맞으며 사니까 너무 막 분하고 서럽더라고.
아유. 아유. 그럼요.
그래서 중국에서 이 한국에 나올 때도 도망 나왔잖아요.
음.
몰래.
아 그래요?
몰래 나왔잖아요.
아 그 남편 몰래 나온 거예요?
네. 몰래 나왔잖아요.
아 그래요?
그래 가지고서 내 한 2년 동안은 전화 안 했어요.
네. 아.
내가 너무 자식들을 보고 싶으니까 18년도에 그 돈을 가져가 갖고 서로 싸주고 이걸로 자식들을 키워라 학교를 보내라 그러고서 제가 왔거든요.
<laughs> 네. 음. 네. 아 그래. 이제는 싹 잊어버리고 물론 자식이 있으면 자식 다 성장했으니까 나중에 보면 따로 만나면 되는 거니까 폭력 쓰고 술 먹고 나 때리고 했는데 뭐 무슨 정이 있어요.
그쵸. 예. 아, 아, 그러게.
싫지.
그래.
연락하지 마시고 이제 여기서 좋은 선생님 만나서 시골에서 조그만 텃밭이라도 가꾸고 농사 쪼금씩 지어 가면서 이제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예. 그러면 좋죠. 예, 예.
네. 아셨죠, 여사님? 네.
예.
그러면 이제 우리 선생님들이 이 영상 많이 보고 계시니까 우리 여사님 선생님들한테 하실 말씀 있으면 한번 해 보세요.
예. 방송 보시고 저한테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이 연락 주세요. 우리 둘이 행복하게 잘 사는 것밖에 전 바라는 게 없어요.
방금 소개해드린 여성분에게 관심 있으신 분은 010-2766-7949 중매의 신으로
317번.
여성이라고 문자 주세요.